대망의 2021년이라 그래야 되잖아. 근데 지금 뭐 이게 대망이라고 얘기하기가 정말 <laughs> 좀 힘들어. 그지? 코로나로 뭐 힘든 건 뭐 당연하지만 새해가 되면은 좀 기쁜 소식으로 사람이 새해를 시작해야 되는데, 뭐 이렇게 기쁜 소식보다 슬픈 소식이 더 많이 들려오니까 그래도 새해니까 우리가 힘을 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취지에서 우열하게 득템한 영화 그리고 희망을 주는 영화 두 편을 소개를 해주고 싶어. 보통 OTT 영화를 보면은 뭔가 2, 3%가 항상 부족한데 이번에 소개하려는 영화는 바람을 길들인 풍차소년이라는 영화야. 이 영화는 실화를 배경으로 한 영화인데, 아프리카 내륙 중에 이제 말라위라는 나라가 있는데, 뭐 아프리카 대부분 지역이 그렇지만 되게 가난하고 기아에 허덕이는 나라야. 그러니까 유일하게 수입이라는 거는 옥수수 농사를 지어가지고 그거를 주식으로 먹고 사는 아주 가난한 나라에 있는 한 가족의 이야기인데, 이게 가뭄이 들어가지고 농사가 너무너무 잘 안 되는 거야. 이 나무를 자꾸 잘라내. 거기에 좀 수익이 좋은 담배 농사를 하기 때문에 자꾸 나무를 잘라내. 조상이 물려준 땅에서 농사를 지어야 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나무가 자꾸 사라지니까 오히려 가뭄은 더 심해지고 비가 와도 이게 관리가 잘 안 되는 거야. 근데 이제 거기에 14살짜리 소년 윌리엄 캄캄바라는
캄, 캄콴바. 캄, 캄콴바.
캄캄부아, 얘가 이제 학교를 다니는데 학교에 학비가 없어가지고 학교에서 쫓겨나. 그러다가 이 친구가 도서관만이라도 이용을 하고 싶어가지고 이 학생이 도서관을 들어가는데, 도서관에서 책을 하나 보게 되는 그 책 이름이 에너지 사용법이라는 책을 이 친구가 발견하게 되는 거야. 전기를 만들어내는 방법을 얘가 알아내고, 주변에 막 쓰레기장이 있는데 쓰레기장이 폐차장이고 쓰레기장인데 쓰레기장에 가가지고 망가진 배터리나 이런 걸 주워와가지고 친구들한테 뭐 라디오를 다시 켜준다거나 전구에 불이 들어오게 하거나 그런 아주 그런 머리가 있는 친구야. 본인은 되게 공부를 하고 싶어 하는데 학비가 없으니까 아버지 따라가지고 농사를 지면서 그러는데 점점 가뭄이 심해지니까 그나마 있는 옥수수도 이웃한테 다 뺏겨버려. 그러니까 아버지는 더 이제 처절하고, 그러다가 학교 선생이 자전거를 모는데 자전거에 배터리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라이트를 켜는 걸 보고 신기해가지고 페달을 돌리면은 전구불이 나온다는 걸 원리를 알게 되고, 우리가 하늘에만 의존할 게 아니라 지하수를 끌어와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얘가 풍차를 만드는 계획을 하게 돼. 근데 풍차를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최소한의 주어진 환경에서 뭘 만들어야 되는데 아버지의 자전거가 필요한 거야. 이 아버지의 자전거는 그 집안의 재산 1호야. 그 집안의 유일한 재산 1호를 아버지가 내어줄 리가 없잖아. 아버지한테 되게 혼쭐도 나고, 그러다가 더 이상 방법이 없으니까 아버지가 할 수 없이 이제는 자전거를 내줘. 한 12m짜리 나무로 가지고 아주 조악한 풍차를 만들어내는데, 지하수에서 물을 끌어가지고 1년에 파종을 한 번밖에 할 수 없는데 이제 물이 나오니까 농사가 되는 거야. 근데 이게 실질적인 어떤 실화라는 게 되게 매력적이고 책으로도 나왔어. 이름이 뭐야? 나 진짜 이름이 치웨텔 에지오프. 치웨텔 에지오프라는 이 배우가 아버지 역할도 했고 그 다음에 감독도 했어. 우리가 느끼는 교훈의 첫 번째 교훈은 뭐냐면, 아빠도 사실 그거를 너한테 욕을 많이 먹는 이야기인데, 뭐가 되면은 할게, 뭐가 갖춰지면 할게.
근데 이미 사실은 하나님이 다 만들어 놨는데 우리가 그걸 발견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러니까 발견할 노력도 안 하고, 뭐 비는 안 내려오고 농사는 지어야 되는데 뭐 그런 상황에서 풍차를 만든다는 생각을 한다는 게 쉽지가 않잖아. 그런 생각을 한다고 하더라도 조건이 갖춰지지가 않잖아. 근데 이미 조건은 다 갖춰져 있다라는 거지. 이것이 우리한테 주는 큰 교훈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또 두 번째는 그 엄마가 자식한테 내 팔을 잘라서라도 너희 안 굶긴다라는 대사가 나오는 게 있어. 부모는 자식을 위해서 희생하는 게 참 기뻐. 그리고 언제든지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어. 그러니까 네가 그걸 좀 알았으면 좋겠어.
갑자기.
그리고 세 번째 교훈은 뭐냐면, 우리 나이 또래에 참 듣기 싫은 이야기 중에 하나가 뭐야?
아빠 나이 또래?
그 꼰대라는 말이야, 꼰대.
몰라.
근데 왜 꼰대가 되냐면 자기 생각을 바꾸지 않으면 꼰대가 되는 거야. 젊었을 때는 안 그랬을 텐데 나이가 먹으면서 점점 더 이렇게 고집이 세지는 경우가 있잖아. 그러니까 내 방식만을 고집을 하고, 나도 꼰대가 안 되려고 되게 노력을 하는데 내 고집이 너희들한테 꼰대를 보이더라도 거꾸로 이제 우리는 젊은 사람한테 많이 배워야 된다라는 생각을 이 영화를 통해서 배우게 된 거야. 그래서
정말 진심으로 깨달았어?
진심으로 깨달았지. 두 번째 영화 Miracle from Heaven이라고. 일단 제목에서 딱 오면은 약간 영화가 종교적이잖아, 그지? 실제로 종교적인 영화야. 이것도 실화를 기본적으로 배경을 한 거야. 세상에는 과학이나 우리가 이론으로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실제로 벌어지잖아. 텍사스에 사는 한 가족의 이야기야. 이 아버지하고 엄마는 되게 믿음이 좋아. 세 딸 중에 이제 둘째 딸 애나라는 여자애가 얘한테 불치병이 걸려. 배가 점점 나오고 음식을 소화하지 못하고 계속 토하고 해서 병원에 데려가니까 병원에서는 계속 뭐 소화불량이다, 역류성 식도염이다. 엄마는 본능적으로 얘가 심각하다는 걸 알게 되고, 그러다가 마지막 찾아간 의사가 이제 청천벽력 같은 이야기를 해줘. 애가 장운동이 안 된다는 거야. 결국은 이대로 가면 애가 죽는다. 그래서 자기가 시카고에 있는 유명한, 보스턴이었어?
응.
시카고야. 시카고에 있는 최고로 유명한 소아병원의 의사를 소개를 시켜줘. 그쪽에 희망을 갖고 거기 대기 명단에 올리고 계속해서 전화를 하는데 전화를 수십 번 해도 돌아오는 이야기는 똑같아. 9개월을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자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무작정 이 딸을 데리고 대기 명단에 올려달라고 막 우겨. 근데 그 카운터에 있는 아가씨가 자기 여기 온 지 2주밖에 안 됐다고 규정을 어길 수 없다고 되게 미안하다라고 얘기를 해. 결국 이 여자는 아무런 성과 없이 거기서 시카고에서 하룻밤 자고 이제 돌아오려고 하는데 전화가 딱 오는 거야. 내일 아침 7시까지 와달라는 거야. 그러더니 결국은 아무리 노력을 하고 아무리 치료를 해도 얘를 고치지를 못해. 마지막 방법은 집에 가가지고 가족들하고 잘 지내라 하면서 어쩔 수 없이 거기서 퇴원을 해가지고 집에 오게 돼. 오랜만에 집에 오니까 언니가 얘하고 같이 우리 그 나무나 올라가자 그랬더니 얘가 자기 배가 올라갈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걸 알잖아. 그러니까 언니가 도와줘가지고 둘이 나무에 올라가. 나무에 올라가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다가 갑자기 나무가지가 부러져가지고 얘가 그 안으로 들어가 버려.
나무 안으로?
나무가 완전히 고목이니까 안이 텅텅 비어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거의 한 3층 높이에서 얘가 떨어져 버려. 머리부터 떨어져 버렸어.
아이고.
그동안 계속 이 엄마는 교회를 안 다닌 거야. 왜 우리 이렇게 믿는 사람한테 이런 시련이 오냐. 그리고 심지어 교회에서 같은 교인들한테도 되게 상처받는 이야기를 듣게 돼. 교인들이 뭐라 그러냐면 애가 이렇게 아픈 거는 엄마 아빠의 죄 때문에 아마 그런 것 같다까지는 자기가 감내할 수가 있는데 10살밖에 안 된 걔한테 죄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닌가요? 이 소리 듣고 믿음도 안 갖고 교회를 안 나가다가 나무 속에 떨어지니까 방법이 없잖아. 그래서 다가가지고 나무를 잡고 하나님한테 기도를 하는 거야. 우리 아이 좀 살려달라고. 그래서 119들이 와가지고 걔를 간신히 끄집어냈어. 근데 희한하게 머리부터 떨어졌는데 뇌진탕도 없고 간단한 찰과상만 있는 거야. 뼈도 안 부러지고. 그래서 애가 이제 회복이 됐는데 보니까 애가 배가 들어가 있어. 엄마 입장에서 신기하잖아. 얘를 데리고 다시 유명한 소아과 병원에 갔어. 의사도 깜짝 놀라는 거야. 낫다는 거야. 장운동이 다시 시작이 됐다는 거야.
충격을 받아서
그거야. 그러니까 머리가 부딪혀가지고 우리 내장이 연동운동이라 그래가지고 이게 심장이라든가 이렇게 내장 같은 경우는 운동을 하잖아. 그래 음식물이 자꾸 밑으로 내리잖아. 근데 이거를 관리하는 신경은 중추신경이라 해서 뇌가 그걸 관리를 하는 거야. 얘가 머리에 부딪혀가지고 그 운동이 시작이 되는 거야.
거기가 자극하는 거야? 벌레,
와, 이거를 보고 의사도 미치는 거야. 의사도 <laughs> 자기도 이거를 이론적으로 설명을 할 수가 없어.
벌레.
그래서 이 여자가 나중에 다시 교회를 가서 그 교회에서 한 말이 아빠가 너무너무 가슴이 아프고 기억이 나는 게 뭐냐면 기적이라는 게 있을 수 없다라는 삶이 있고 모든 게 다 기적이라고 느끼는 삶이 있다는 거야. 어떤 걸 선택하는 거는 우리의 몫이야. 이 아이가 깨어나가지고 그런 얘기를 해. 너 도대체 통 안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라고 엄마가 물어보니까 순간적으로 자기가 유체이탈을 했다는 거야. 그리고 어디를 갔대. 그게 헤븐이야. 그래서 너 하나님 말을 들은 거야? 그랬더니 이렇게 직접 듣고 한 건 아니지만 마음으로 들은 이야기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자기는 이 아이가 너무 아프니까 고통스러우니까 심지어 병원에 있을 때 엄마한테 나 죽었으면 좋겠다라고 그랬거든. 죽어서 천국에 가면 아프지 않잖아 그랬다고. 그래서 거기를 갔는데 거기서 가라 그랬대. 다시 가면 너 나을 거라는 이야기를 얘가 들었다는 거야. 사실 우리 주변에 영화로 안 나와서 그렇지 이럴 만한 이야기들은 나는 적지 않다라고 보는 거야. 비종교인도 봐도 난 되게 좋을 만한 영화라고 봐. 새해 들어서 이 영화 두 편은 우리한테 큰 희망을 주는 기적 같은 영화라고 나는 보는 거야.